자, 우리 골퍼들이 보통 아이언의 고민이다 라고 하게 되면 크게는 두 가지의 유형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아이언을 다운 블로우로 치지 못하는 골퍼분들, 그러니까 divot이 나지 않는 거죠. 공을 이렇게 아래에서 걷어치고 이렇게 퍼올려 치는 이런 실수를 하는 골퍼들이 있고요. 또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되는 건 아는데 그 다운 블로우 때문에 divot을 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클럽을 위에서 아래로 쾅 이렇게 내려 찍으려고 하는 골퍼들이 있습니다. 자, 우리 이렇게 의도적으로 강하게 내려 찍으려고 할 경우에는 실제로 다른 클럽들, 조금 긴 클럽에서는 오히려 더 많은 사이드 스핀이 생기면서 공이 많이 휘어지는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우리는 아이언은 좀 더 아이언에 적합한 스윙 궤도를 했을 때 좀 더 좋은 임팩트, 좋은 볼의 구질이 나타나게 됩니다. 자, 그 궤도를 설명하기 전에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. 자, 바로 이 스윙 궤도에서 우리 골퍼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조금 있는데요. 클럽 헤드가 타겟 방향으로 이렇게 똑바로만 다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골퍼들이 많습니다. 마치 그 직선으로 움직이는 궤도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공이 휘어지고 정확한 임팩트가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골퍼들이 많은데요. 근데 틀린 말은 아니지만 좀 더 아이언에 적합한 스윙 궤도가 있습니다. 방금 제가 저기 영상 화면을 띄워놓은 것처럼 아래쪽에 swing direction이라고 표현을 해놨는데요. Swing direction은 이제 클럽 헤드가 움직이는 방향을 이야기합니다. 스윙 궤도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. 왼쪽 화면에 노란색 스윙 궤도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저 스윙 궤도는 지금 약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스윙 궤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실제로 우리가 스윙을 할 때 특히 아이언 같은 경우 헤드가 똑바로 직선으로 움직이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좀 더 자연스러운 다운 블로우, 좋은 임팩트를 위해서는 헤드가 살짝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이런 스윙 궤도가 나타났을 때 훨씬 더 좋은 임팩트의 샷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제가 공을 한번 다시 쳐볼게요.
살짝 제가 과장을 하다 보니까 평상시보다 조금 더 out-in 궤도가 나타나긴 했는데요. 그래도 공의 구질이 크게 벗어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보통 우리 골퍼들이 어려워하는 샷이 아이언 샷에서 특히 롱아이언이죠. 이제 6번, 5번 아이언 이런 클럽들인데, 롱아이언도 마찬가지 약간의 out-in 궤도가 나타났을 때 더 정확한 다운 블로우와 정확한 임팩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살짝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 놓는 겁니다. 그리고 손바닥이 서로 이렇게 마주보게 이렇게 세팅을 하고, 이 상태에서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연습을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. 우리 손이 직선으로 똑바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좀 더 백스윙 갔다가 자연스럽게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게 우리 몸이 돌면서 하나, 둘, 손의 궤도가 살짝 밖에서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이렇게 손이 움직이는 궤도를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. 자, 우리 골퍼분 지금 아이언의 정타가 고민이라면 방금 맨손으로 했던 이 연습 드릴을 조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아이언 스윙 궤도를 그대로 적용해서 연습해 본다면 훨씬 더 안정적인 멋진 아이언샷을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